이거 버건디 네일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지금 엄지 여기랑 깨져가지고 이거 바꾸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일 아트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짜잔! 곰돌이 너무 귀엽고 책들도 색깔 너무 예쁘고 이제 준비하고 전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입술 색이 없어서 너무 아파 보이는데?
나중에 넣어. 이모티콘으로 넣어, 입술.
손만. 전주 가는 길입니다. 아빠가 가져온 귤을 또 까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한 손으로 귤 까기 권법. 한 입에 먹기. 아주 달군요. 아니 방금 오빠가 방금 창문을 열었는데 밖에서 소똥 냄새가 엄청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거는 진짜 토할 뻔했어. 도착. 먼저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전주 도착! 숙소 가는 길. 비 오는 날 청연루에서 비를 피했습니다.
근데 한 번에 유턴이 안 될 것 같아.
지금 호텔 앞에 도착해서 방에 올라갔다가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체크아웃 시간 오전 열한 시 되시겠습니다. 당기시 패밀리방 삼 층은 삼천팔백팔 호시고요. 네. 이 키카드는 분실하시면 추가 비용 발생하실 수 있으시니까 보관 잘.
오티디. 방이 아주 깔끔하고 마음에 들고요.
두 개밖에 없는데?
방.
이거 두 개 사라져다. 서비스가 부족해. 물. 어, 저, 어, 냉장고 어디 있어?
여기 냉장고 있다. 여기. 여기 이렇게.
협찬.
출발.
어? 저 다리를 건너가는 거야?
아니? 아니?
이쪽이야?
어, 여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막혔나 봐. 길이 있나? 못 내려갈 것 같은데요? 밭이 있어서?
거긴 아닌 것 같아.
아빠 가는데 그냥?
하나 있는데?
그냥 동네에 있는 가게. 중짜?
나머진 나중에. 저희는 해물갈비 중짜 시켰어요.
문어는 있다. 문어, 소라, 전복.
잘 나오고 있나?
케이스.
술 한 잔 먹어야 안 춥지.
나 오빠 탔던 거.
그건 이미 늦었어.
늦었어? 왜 내 거 맥주가 제일 적지?
소주도 제일 적을걸? 좀 더 줘?
아니, 배만 불러.
그래, 맞아.
안, 안주는 뭐랑 먹어?
샐러드.
Oh no.
후르츠. 잘 나왔어.
짠!
맥주도 많이 차갑진 않아서 훨씬 나아. 조심하세요.
살아있어, 전복이?
응.
수술. 반?
있긴 했는데 너무 크냐?
커?
약간 크긴 했어.
<laughs> 당황했어. 쌈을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있잖아, 우리.
물갈비.
그렇다니까.
다 먹고 나왔고 지금은 이제 가맥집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아마 한옥마을 쪽으로 갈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늘 좀 날씨가 춥네요. 지금 폭겨울이라 그런지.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한옥마을 view입니다. 가맥집 찾아서 가고 있고요. 단풍.
여기는 항상 물이 흐르네.
왜 그, 뭐야, 얘 강아지야?
음, 어떻게 여기 올라와.
왈, 왈. 왈, 왈.
관심이 없어.
만져보고 싶지만 참겠어.
풍년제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먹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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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봤어?
이거 안 먹었어.
그러면 이거랑 이거 먹자. 붓세, 붓세. 여기 카페 앞에 지나서 갑니다. 저희는 가맥집으로. 편의점에서 맥주 마시는 게 그게.
가자.
나 여기 보고 왔어. 연탄으로 구워줘요. 저희 지금 초원 슈퍼 들어왔고요. 황태 하나에 쥐포 하나 시켰어요. 가서 맥주 가져오면 된대요. 아빠 여기 하이트 있어요. 하이트. Fresh.
이게 저기 써놨네, 한 마리.
뜨거워?
바로 연탄에서 구워준 그 진짜 연탄.
오.
그 보들보들하고 촉촉하다는데?
오. 응? 가시가 없어.
음.
이게 단백질이 엄청난 것 같아. 일이야.
그래요?
노매딕 비어가든 맞아요.
몇 분이실까요?
와우, 팝콘. 아, 네, 감사합니다.
논알콜도 있어.
노매딕 비어에 왔고요. 지금 저희는 여기 안쪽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이피에이.
그지?
색도 점점 진해지는데 이게 제일 덜 쓰고요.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이거요. 이거는 진짜 그냥 에스프레소 농축액 같은 맛이에요.
약간 거꾸로 얘기하자면,
난 이상한 향이 나는 게 싫어서.
어, 에스프레소 맛있네.
그래요?
윙 나 윙.
감, 감튀랑 버팔로윙 나왔고요. 이거 안주로 먹으면서 대화해보겠습니다. 저희 저녁 먹고 이 차, 삼 차 거쳐가지고 지금 호텔방 들어왔고 저 간식으로 육개장이랑 맥주 한 캔 하려고 합니다. 이거 먹고 빨리 씻을 거예요. 아빠랑 육개장에 맥주 한 캔 하고 오빠가 사준 이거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루 마무리할 것 같아요. 오늘 이틀째 아침이고 저희는 이제 한옥마을 가서 길거리야랑 꼬치 먹고 카페 갔다가 출발할 겁니다.
아니네.
여기네, 개인적으로.
그네 안 타?
네, 괜찮아. 괜찮아. 시간이 없어. 너무 높은.
여기도 콩나물 국밥집이 하나 있는데 유명한 게.
어.
길?
거봐. 어림없지.
평일에 놀러 가면 좋은 점이 사람이 없어.
그러네.
평일에 놀러 다니면 좋은 점이 사람이 없어.
카페들이 다 안 열었어 아직. 짜잔, 길거리야. 여, 여기가 아니구나.
세트 메뉴가 있네.
아니, 맛있어.
안 나와.
얼음이랑 갈았나. 계획에 없던 베테랑 칼국수를 가게 됐습니다. 간식이야? <laughs> 맞아, 그거 맞아? 가- 저희는 베테랑 칼국수 오픈 아홉 시부터.
시민들을 위해 공개하겠다 라고.
베테랑 칼국수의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어차피 별로 안 먹잖아.
이게 그 베테랑 칼국수입니다.
아, 그래요?
이거 아연, 아연이 가방에다 올려놓은
아니, 옆에 올려놓으면
먹고 나왔는데 제 생각에는 한 두 시간 기다려서 먹기엔 좀 그렇고 한 삼십 분이래요.
자주 자주 먹고 먹고 싶은 맛은 아닌 것 같아.
삼십 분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칼국수 맛이 아니고 그 잔치국수 그런 바이브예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갔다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배불러서 좀 걷다가 꼬치 사 먹고 카페 갈 거예요. 저 벤치가 엉뜨 벤치인 거 아시나요?
성당이나 들어가 볼까? 없는데?
그래? 어딘데?
저 옆에.
아, 저 전주성.
뭐 건물이 예뻐서 찍나 보다.
그러네.
이탈리아에서 보고 온 피에타 여기도 있네요.
전주 한
성당이 이렇게 생겼대요.
쌍화차가 먹고 싶어요.
라떼하고 에이비.
레트로 퓨처. 어머나. 안녕하세요. 아빠 쌍화차 먹고 난 청귤차 먹.
그렇게
오빠가 와야 되네.
주문하면
노른자.
있어? 없는데?
어딨어 노른자? 노른자 없나 봐요.
없나 봐.
없어.
문어꼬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스 오븐꼬치.
아, 아.
순한 맛?
아빠는 안 먹어.
결제하실 신용카드를 넣은 후 결제.
하나 나눠 먹지 뭐. 어제부터 계속 못 먹어.
완료되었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뜨거워서 이렇게 줬나 봐.
음.
음.
아빠는 한 조각 드세요?
아니, 안 먹을래. 그 튀긴 건가?
아니, 그냥 구운 거야.
구운 거.
구운 거?
부드러워요.
부드럽다고?
응. 이제 마라꼬치를 찾으러 갑니다. 아까 오다가 봤거든요.
깨끗하네. 정수된 물인가?
그러게.
푸주꼬치 하나랑요. 이거? 닭 염통꼬치 하나랑 위두부꼬치 하나랑 양꼬치 하나랑 대장꼬치 하나.
양꼬치 하나, 대창 하나요?
네. 네.
야호.
오, 마... 튀겼나 보네.
음.
고. 벌써 혀가 얼얼한데?
그 뭔데?
염통꼬치, 염통.
아빠 염통 하나 주실래요?
대창.
깬 거다, 깬.
먹기 쉽지 않아.
음.
이거 뭘로 구워?
양꼬치예요.
숯불로 굽나?
오, 마라.
이거 먹으러 왔어요. 예, 카메라로 봐가지고 좀 깜빡거리기는 하는데 이거 먹을 거예요. 아이스크림 밑에도 빵이 있대요. 저희 세 명이라 숟가락 세 개 챙기겠습니다. 후. 아이스크림 밑에도 빵이 있대.
음.
아이스크림 얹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다.
아래도 V 해봐. 헉, 물 튀기는데? 워터파크네. 아니, 제가 오즈모 충전 쪽 플라스틱을 잊어버렸어요. 전주 한옥마을 땅바닥 다 찾고 있습니다. 관광. 아까 아까 어디서 찰칵하는 소리가 났거든? 그래서 내가 쳐다봤는데 그게 어딘지 모르겠어. 그게 기억이 안 나. 그냥 내 거 아닌 줄 알고 그냥 넘겨가지고. 근데 화장실 가는 길이었던 것 같긴 한데 그 그쪽이었. 아, 그래서 애가 애가 쳐다봤는데 동시에 쳐다보고 그냥 갔는데 아, 왜 그걸 주워볼 생각을 안 했을까? 나는 분명히 내 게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아빠는 어디 갔어? 일단 화장실 쪽으로 한 번만 갔다 올까?
봐봐.
찾았어요, 찾았어요. 아빠가 찾았어요. 서울에서 김서방을 찾았어. 럭키 비키잖아.
어. 로또 살 때 같아.
<laughs> 쇼핑거리야 이게? 화장실 갔다 왔는데 갑자기 아빠랑 오빠가 여기서 청바지 쇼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청바지 핏을 봐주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중. 아, 감사합니다. 아빠 계산 다 했어요. 핫도그.
여기서 만드는 옷이래.
택시 타고 돌아갑니다.
어, 가서
끝.
사가지고.
숟가락 들 힘이 있어? 카메라를 들어. 이런데 비빔밥집이 있다고요? 다들 지금 넋이 좀 나갔다니까? 아빠가 찾은 육회 비빔밥집에 왔습니다. 가리상. 고기 줄까?
나도 들래요? 겁나 뜨거운데? 잘 지가 소스가 없네.
방금 점심을 먹고 나왔고요. 현재 시간은 네 시 사십일 분입니다.
뭔 점심이야.
<laughs> 점심 아니었어요?
십 플러스 원.
골랐어요?
아니, 다른 게 없어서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오빠 이거 육천구백구십 원에 코르크 없어. 이걸로 바꿔야겠어요. 이게 지금 할인을 하고 있는데 이게 십삼 도고 이게 인터넷 찾아보니까 만 원대 할인하면 마시는 거 괜찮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체어맨 말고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케이크 안 먹어?
삼겹살인 거 아니었어, 당연히?
계란이구나, 이건. 계란. 계란이 큰 거야, 콩란이 큰 거야.
딱 봐도 특란이 큰데? 파스타 찾으러 갑니다. 이거 하나. 맛만 볼까요?
밀키트가 없어?
어. 카트는 나의 것이다.
여기 있던 건 없네.
다 나갔나 봐.
레몬으로 채워져.
아이고. 저희는 돌아갑니다. 안녕.